지난 19대와 20대 총선에서 민주당 유승희 의원과 치열한 접전을 펼쳤던 정태근 전 의원이 미래통합당 소속으로 성북구에 다시 돌아옵니다. 이번엔 성북갑이 아닌 성북을에 출마합니다. 보도에 이승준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소속으로 18대 성북갑 국회의원을 지냈던 정태근 전 의원. 지난 19대 20대 총선에서 민주당 유승희 의원과의 접전 끝에 아쉽게 배지를 내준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도 성북갑 출마설이 돌았지만 지난 17일 공식 출범한 미래통합당 소속으로 성북을에 공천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정태근 전 의원은 자신이 그동안 갑 지역에 오랫동안 출마했기에 다른 후보들이 나올 수 없었다며 공정한 출마 기회를 주기 위해 을 지역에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성북을엔 민주당 기동민 의원과 통합당 민병웅 전 성북을 당협위원장의 대결 구도가 두드러졌던 상황. 민 예비후보는 갑작스러운 출마에 당황스러운 입장이지만 공정한 당내 경쟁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래통합당에선 성북을 지역에 전략공천을 할지 경선으로 갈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밝힌 가운데 오는 21일쯤 정확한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예상치 못한 정태근 전 의원의 출마에 새롭게 뭉친 보수를 대표할 최종 후보가 누가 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